제가 나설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 구경꾼으로 왔다가 마이크를 잡게 됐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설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드라마나 소설이나 독자나 시청자의 관심을 끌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갈등 구조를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는 독자나 시청자의 관심을 끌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 객주 장사의 신 드라마도 그러한 틀 안에서 진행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걱정은 여기 프로그램을 보고 상당히 큰 걱정할 것이 안 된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평소에 아주 좋아하는 그런 남성 배우들이 지금 세 사람 앞에 나와 있습니다. 신석주로 나오시는 이덕화 선생은 제가 평소에 아주 좋아하시는 분이고, 또 유오성, 그다음에 장혁, 이 세 분은요, 옷을 벗고 밑도리를 뽐내지 않아도 남성적인 캐릭터가 아주 강한 세 배우를 뽑아주신 김 감독에게 정말 존경을 보냅니다. 어떻게 저런 안목을 갖고 있는지요. 그래서 저는 인선에 대해서는 관여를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어떤 분이 나올까 봤는데 보니까 역시 이 세 분이 이 드라마를 이끌고 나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겠구나. 그야말로 가만 서 있어도 남성미가 푹푹 풍기는 세 분을 이 드라마에 등장시켰습니다. 뒤에 있는 여성들은 제가 우리 마누라도 잘 모릅니다. 그런데 <laughs> 여성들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처음에 갈등 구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드라마에서 그런 측면을 있다면은 뭐냐면은 이 조선시대의 장사꾼들 중에는 시전상인과 난전상인이 구분되어 있었습니다. 시전상인은 권력이 뒤에 있었죠. 그러나 난전상인들은 권력의 이용만 당하는 그런 계층이었습니다.
게다가 그 관리들의 탐관 오리들의 수탈을 당하는 그러한 삼각관계에 이분들이 놓여 있었는데 결국은 성공을 하는 그걸로 아마 끝맺을 것 같은데요. 그동안에 김 감독님에게 제가 원작자로서 부탁하고 싶은 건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정의로운 사람, 정의로운 사람이 출세를 하는 그런 줄거리로 가주었으면 좋겠다. 돈만 바라는 것이 아니고 정의를 바라고 그다음에 신뢰감을 갖고 있는 그런 인물들이 성공하는, 그리고 불의에 항거하는 그런 인물들이 이 객주라는 드라마에 등장시켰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